안녕하세요. 휴대폰 관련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휴대폰 갤러리입니다. 미국 시간 십삼 일 애플 이벤트에서 발표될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입수되어 공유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이 자정이 넘은 시간이지만 빠른 공유가 필요해 저도 급히 사무실로 다시 출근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는 육백구십구 달러, 십이는 칠백구십구 달러, 십이 프로는 구백구십구 달러, 십이 프로 맥스는 천구십구 달러입니다. 이 중 아이폰 미니는 육백사십구 달러로 대부분 예상이 되었는데요. 육백구십구 달러로 조금 상향되어 발표된다고 합니다. 아이폰 미니가 국내 출시 가격이 팔십오만 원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육백구십구 달러로 출시되면 애플의 환율 정책이 아무리 좋게 적용된다고 해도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십이 미니와 십이는 듀얼 렌즈에 에프 일 점 육 점 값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십이 프로 트리플 렌즈로 라이다, 광각, 칠 피 렌즈이며 오십이 밀리미터 초점거리, 네 배 광학줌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십이 프로 맥스는 트리플 렌즈로 라이다, 광각, 칠 피 렌즈이며 육십오 밀리미터 초점거리, 오 배 광학줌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색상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와 십이는 모두 다섯 가지 색상으로 블랙, 화이트, 레드, 블루, 그린이며 십이 프로와 십이 프로 맥스는 네 가지 색상으로 골드, 실버, 블루, 그리고 그래파이트 색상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파이브지 유무입니다. 최근까지 미니는 엘티이 모델로 출시한다고 예상되었으나 모든 모델이 파이브지 모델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다만 미국 출시 모델만 꿈의 주파수인 진정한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밀리미터 웨이브 파이브지 밴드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용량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와 십이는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기가 세 종류이며 아이폰 십이 프로와 프로 맥스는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입니다. 여섯 번째는 가장 궁금해하는 출시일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는 미국 기준 출시일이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이며 국내 통신사들의 선주문 날짜가 십일월 육일, 칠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와 십이 프로는 미국 기준 출시일이 시월 이십삼일, 이십사일이며 국내 통신사들의 선주문 날짜가 시월 십육일, 십칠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십일월 이십일, 이십일일로 가장 늦게 출시될 예정이며 국내 통신사들의 선주문 날짜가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외 기타 주목할 점을 몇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전력 절감에 필요한 대역폭에 따라 포지와 파이브지로 전환하는 스마트 데이터 모드가 모두 적용되고 Diffusion 및 나이트 모드에서 아이폰 십이의 사진 기능이 대폭 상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모델을 위한 특별한 확장 초광각 기능이 있고 십이 프로에 비해 사십칠 퍼센트 큰 센서 그리고 특수 확장형 슈퍼 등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십삼 일 애플 이벤트에서 발표될 제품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봤습니다. 가격과 출시일 모두 미국 기준이다 보니 환율 그리고 애플과 국내 통신사 간의 조율 등에 따라 최종 가격과 출시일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을 꾸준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